신명기 칠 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 신명기 칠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 그들 자신이 누구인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인가, 그것을 항상 기억하고 어떻게 그 땅에 이르를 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 주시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민이다 이렇게 부르면서 그들의 신분을 존귀하게 여겨주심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삼으셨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들의 신분을 존귀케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에서는 하나님의 성민으로 부름받아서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 때 어떠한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신분에 대해서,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로 우리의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 잘 적용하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이렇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세우신 그 언약을 반드시 이행하시는 분이시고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변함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하여서, 악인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하여 분명히 보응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본문 일 절, 이 절 앞부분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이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그들을 건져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그들을 들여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그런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어떻게 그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시는데요. 이 절 중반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진멸해라. 그 내용에 대하여 설명해 주기를 그들과 어떠한 언약도 그들과 세우지 말아야 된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도 안 된다. 그들과 혼인을 하는 일도 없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으로 그렇게 말하는 거죠. 언약을 세운다, 약속을 체결한다라는 말은 서로가 어떤 계약을 해서 서로가 무엇인가를 지킬 것은 지켜주고 보호할 것은 보호하고 한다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과는 어떠한 언약도 해서는 안 된다. 이게 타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혼인을 해서 며느리로 들여서도 안 되고 며느리 삼아서도 안 되고 또 그들에게 딸을 주어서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그 의도가 무엇인가? 그것은 결국 그들이 그 이방 족속들의 거짓된 신앙에 결국 말려들어서 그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진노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분명히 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진멸하도록 하고 그들과 함께 자폰을 해서도 안 되고 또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도 안 된다. 아주 단호함을 이야기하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죄악의 세력에 대하여 죄의 유혹이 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에 대하여서는 매우 단호한 자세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하나님이 또 자기 백성들 사이에 가져야 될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는 대단히 관용하고 넓은 아량을 가지고 대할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잘 조화를 이루어가는 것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한편으로 이런 죄악에 대하여서는 단호하고 아주 결단 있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겠고 또 한편으로는 관용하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을 늘 갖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부분이다 한 겁니다. 이러한 명령을 내리시면서 특별히 우상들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그것들을 다 처단할 것을 이야기하시죠. 오 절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 가서 보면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나안의 족속들이 섬겨왔던 수많은 그런 우상들, 그런 우상들에 대해서도 역시 철저하고 단호한 결단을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처단해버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들이 다 자신들에게 올무가 된다라고 본문 속에서 몇 번이나 강조하게 돼요. 그걸 남겨두게 되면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 신앙에서 오염이 돼버리고 그 신앙으로 또 멀어지게 되는 일들이 따라오게 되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근거에 대해서 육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왜 하나님이 이러한 명령을 그들에게 내려주시는가? 그 명령을 듣고서 그렇게 살아야만 되는가라고 말할 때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하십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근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성민으로 그리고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근거에 대해서 또 좀 더 깊이 이야기해 주신 말씀 칠 절, 팔 절에 이어집니다. 칠 절에 보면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고 너희가 오히려 모든 민족 가운데서 가장 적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팔 절에서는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라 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속량해 내셨다, 구원해 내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기뻐하신 그 이유, 그것은 다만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지 다른 어떤 것에 이유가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모든 선택의 기준과 전혀 그 근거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또다시 알게 되죠. 세상에서는 어떤 근거가 있고 또 자질이 있고 조건이 만족이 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구원해내시고 그들을 인도해 가시는 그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오직 그분이 그들을 사랑하심 때문에 그렇게 삼아 주셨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너희의 택하심을 보라. 너희 가운데 많이 배운 자, 지혜 있는 자, 힘이 있는 자, 소유가 많은 자 많지 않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고 세상에서 없는 자들을 택해서 세상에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어리석은 자를 택해서 지혜롭다고 자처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들을 하나님은 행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자랑을 오직 주님을 자랑해야 되고 주 안에서 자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을 고린도전서 일 장 후반부에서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그 의미와 같은 내용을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자들로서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성빈답게 살아야 된다. 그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과 함께 몇 가지 그들에게 더 건네주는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반드시 이행할 줄을 신뢰해야 된다. 이러한 내용을 전달해 줍니다. 십삼 절에서부터요. 십오 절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그것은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반드시 그것은 이행하는 줄을 신뢰해야 된다. 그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걸 강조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하시 주셨던 사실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또 강한 대적들 앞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과거에도 그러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을 역시 확신해야 된다. 그러한 사실들을 역시 강조해 줍니다. 십칠 절 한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혹시 심중에 말하기를, 내 마음속에 말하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우리가 어떻게 힘이 없는데 저 힘 있는 민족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나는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십칠, 십팔 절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과거에 그 강대한 민족으로부터 하나님의 애굽에 행하셔서 이제까지 인도하셨던 것을 기억하라 이야기합니다. 또 십구 절에서도 기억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이십 절 가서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실 것이다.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보다 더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신다. 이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이루어가는 일에 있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들을 하나님이 덧붙여 주실까요? 우리가 그러한 것에 대단히 연약한 자들임을 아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나온 세월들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다 이렇게 도우시고 우리의 걸음을 이렇게 인도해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만, 막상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되거나 예기치 못한 여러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면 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의 마음이 대단히 불안에 휩싸이게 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해서 우리가 의구심을 갖고서 불안해하고 낙심하게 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두려움들, 낙심이 될 만한 많은 요인들이 있는 것을 아시고 그러한 일들이 너희들 앞에 펼쳐질 때 그 상황 때문에 내가 이제까지 인도해왔던 것을 잊어버리거나 그리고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주저앉지 말고 이제까지 내가 너희를 인도했던 것처럼 앞으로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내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행할 줄 믿고 나를 따라라, 이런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게 될 때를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난관들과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의 불안감이 찾아오고 낙심과 절망하고 싶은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위에 계신 하나님, 이 모든 상황들을 주장하시고 분명히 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신뢰하는 자로 살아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 삼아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을 성실하게 잘 섬겨가는 성도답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힘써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 새벽을 또 저희에게 열어주셔서 주 앞에 나와서 찬송드리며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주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많은 민족 가운데서 뛰어난 자질과 성품을 가진 족속이기에 하나님이 그들을 성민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오히려 세상의 많은 민족 가운데 얕고 작은 백성에 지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성민으로 삼으신 것은 다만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 되게 하시고 성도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이제까지도 그러하셨듯 앞으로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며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을 언제나 신뢰하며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섬기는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의 열매를 잘 드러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